안녕하세요, 핑크입니다. 오늘은 젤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준비물은 몰드 아니면 알약 틀 같은 것도 괜찮고요. 레진하고 생모래 그리고 토핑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레진을 적당하게 부어주세요. 1대1로 섞어주시면 됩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쑤시개를 준비해주세요. 원하는 색깔도 준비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핑크색으로 하겠습니다. 일단 조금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색깔을 다 섞었으면 이제 몰드에다가 부어주세요. 저는 근데 여기서 생모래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일단 생모래 핑크색 준비해주세요. 네, 이제 레진을 부어주세요. 해봤는데 조금 레진이 부족하네. 조금만 더 잘라서 할게요.
네, 됐습니다. 또 아까처럼 색깔 조금만 섞어서 다시 부어주세요. 조금 레진이 나와서 다른 틀에다가 또 해줄게요. 네, 이 상태로 이제 말려주시면 이제 아침쯤 하루쯤에 이렇게 굳게 놔두면 이제 뗐을 때 이쁘게 나오거든요. 이거는 무한반복으로 하실 수 있어요. 네. 다른 색깔도 하시면 좋겠지만 일단 토핑은 제가 안 쓰기로 했고요. 네, 일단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 안녕. 다음에 뵐게요.